그리고 메르시는 물범이라서 저게 모르는 거야. 아, 부서 잘못 떨어졌어, 쟤. 아, <laughs> 미치겠다. 아, 무슨 2층에서 2층을 부스터 두 번 써서 가.
얘는 나한테 맡겨.
아, 또 다 처맞고 있네, 혼자.
야, 중계로 듣는 게 더 웃겨.
아, 나 잘못 던졌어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운전 저 수류탄?
아, 못 재웠다. 형, 여기로.
아, 알아.
이쪽으로, 이쪽으로.
응. 근데 형이 이거,
아, 다 죽었어.
야, 양승리 목소리 괜찮지 않냐?
와, 이겼다. 내가 힐을 못했다.
목소리 개좋지.
망했다. 어, 개 좋은데 못 죽질 못했다.
아, 씨.
잠깐만 아프면
아니, 근데 원숭이랑 디바가 같이 빨려 들어가서 왜 다 죽어.
프레이조.
<laughs> 존나 어이가 없네, 진짜. 아, <laughs> 존나 이해가 안 가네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
그저라? 그 원숭이는 제시오가 아니기 때문이야? <laughs>
아니, 궁만 오지게 채워주고 뒤져버리면 어떡해.
나 양치하고 온다.
아니, 말이 안 되잖아.
넌 내가 지킨다.
또 궁 쓰지 않았어?
어, 공 썼어.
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
내건 없어졌어.
솔저 힐 밴.
좀 아플 거야.
겐지 개피.
시스템 정상 작동.
아이고, 우리 형 개피.
있어.
필요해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와, 제발. 와, 왜 안 와? 뒤에 있어.
아니, 얘네 솔저 궁을 썼는데 왜 더 들어가? 아니, 얘 미치겠어.
스펀지와 스프레이 좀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어느 쪽이 좋으세요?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와, 빠꾸 없는 게 지금 효고 윈스턴 보는 것 같아.
사라, 계속 치료해주지.
<laughs> 빠꾸가 없어. <laughs>
치료 실시.
아, 튕겨내네, 저거.
괜찮아. 그 정도는
이렇게 많이 막기도 힘들 것 같은데. 원숭이 왔으면 원숭이한테 매트리스 이렇게 해야지.
영웅이
치료제 투여했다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나이스.
다시 한번 싸워볼까?
응? 저거 왜 솔저가 죽었지?
계속 치료해줄게.
어, 뭐야. 디바야 앞에서 제발.
와, 디바 미치겠어.
이제 괜찮을 거야.
빽빽빽빽 쏘는 거 재밌나 봐.
치료받아. 배운 솜씨.
내가 왜 디바 뽕을 줬는지 알아.
넌 내가 지킨다.
디바는 저 안에서 터졌을 거거든. 나이스.
난 슈쟁을 있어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형 저기 궁 되게 되게 많거든요. 저기 지금 또 궁 채워주고 왔거든. 약간 찾아가는 서비스 좋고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고통이 밀려올 거다.
우와.
아이고,
와, 힐 밴까지 맞았어요.
스폰지와 스프레이, 스폰지와 스프레이 좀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스폰지와 스프레이 좀.
좆됐네. 내가 너 어떻게 해서 살려본다, 송하나야.
적 발견.
넌 강해졌다.
시댕. 송하나라도 안 빼고 계속 싸워. <laughs> 개웃긴다 진짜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시스템 정상 작동 중.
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
구슬도 디바한테만 달려있어. <laughs> 아,
잘한 거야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좀 아플 거야.
아, 궁 좀 그만 채워줘.
치료제 투여했다.
아, 뭐 잠까지 자. 아니, 뭐, 씨.
고통이 밀려올 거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야.
아, 왜 다 죽어 앞에 가서.
출격 준비.
어, 뭐야, 살았네?
어, 디바 잡았어.
게임 시작.
ده هيكون مؤلم.
디바 궁게이지래. <laughs>
이제 괜찮을 거야.
아니, <laughs> 찾아가는 서비스까지 해도 미쳤어 얘.
적 발견.
넌 강해졌다.
아이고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러면 힐 밴은 오지게 넣는다. 아이고.
이런 거
아, 너무
안 하지.
막아주는 디바가 없다니까 진짜. 아니 리퍼 눈맥에서 소리 나오는 윈스턴 막 수면 먹어주는 것도 아니고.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.
씨발 뭐 하는 거야 저거.
리퍼 소리.
아, 나 원플러스. 와, 개피, 개피, 개피.
<laughs> 리퍼 소리 잘 안 나.
아, 윈스턴 거기 앞 떨어지냐.
아, 방벽 없이 점프했어? 내주고 그냥 좀 이따 가지.
어쌔신 크리드.
아, 에바 아니야 진짜. 아니, 궁도 있는데.
노병은 쉽지 않아.
아,
잘 낸다?
끝났어요?
와, 야 내가,
어.
5분 했네, 5분 진짜.
야 손보다 입이 더 아팠다 야. 아, 씨부레.
언더키는.